2019 11월 고1 통합과학 모의고사 문제 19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로는 30번 문제고요. 자, 봅시다. 문제. 그림은 엘니뇨가 발생한 어느 시기에 태평양 적도 부근 대기의 순환과 해수의 연직 단면을, 표는 이 시기에 해역 기역과 니은 중 한 곳에서 발생한 피해 상황. 자, 기역, 니은 중 한 곳이래. 요게 됐죠? 자, 문제는 지금 엘니뇨였네. 봅시다. 그럼 선생님이 항상 설명할 때 평상시랑 보자. 평상시, 그죠? 평상시에, 그죠? 남동무역풍 될까? 남적도 해류, 그죠? 찬물 올라와야죠? 됐어? 그래서 동태평양이 뭐였다고? 됐어? 평상시 한번 정리할게. 평상시. 됐죠? 그 다음에 어디 정리한다고? 동태평양. 됐죠? 찬물이 올라왔죠? 그러니까 위쪽이 차죠? 하강기류. 됐죠? 무슨 기압? 당연히 고기압이고. 됐어? 그래서 맑아요. 그죠? 맑다 이렇게 쓸게요. 하나 더. 찬물이 올라오죠? 용승, 용승. 그죠? 좋은 어장. 이렇게. 그죠? 될까? 자, 왜냐하면 뭐 때문에? 용승. 참해수의 용승 올라온다 그랬죠. 그죠? 평상시야. 자, 문제에서는 엘니뇨죠. 될까? 엘니뇨는 뭐라 그랬어? 평상시랑 반대. 반대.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 자, 엘니뇨 때. 될까? 써볼게요. 자, 뭐가 안 된다고? 바람이 잘 안 불어. 남동무역풍. 남적도로 잘 안 가. 용승 잘 안 돼요. 그래서 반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위에 무슨 기후? 따뜻한 거죠. 그죠? 따뜻한 물이 못 가고 찬물이 못 올라왔잖아. 그죠? 됐어? 그러니까 따뜻하죠? 됐어? 그래서 상승기류. 자, 반대로 가는 거야. 반대로. 됐죠? 반대라 그랬죠? 그럼 뭐, 저기야. 됐지? 뭐 온다고? 비 온다고. 됐지? 됐어? 좋은 어장 이런 거 안 되죠? 어장의 황폐화. 이렇게. 됐죠? 될까? 자, 그럼 볼게요. 자, 피해상 볼까요? 자, 폭우 내리고요. 일단 비, 뭐, 큰 문제 없는 것 같고, 심해 차가운 물이 표층으로 올라온 게 줄어. 어장 황폐화돼? 그렇겠지. 말 되겠네. 이게 좀 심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는 말인 거야. 이쪽에 되는 건 동태평양 쪽이네. 그죠? 됐어요? 내 말 될까요? 됐지? 그럼 문제 풉시다. 자, 개번에 표의 피해 상황은, 자, 동태평양이지. 자, 어디가 동이야? 이쪽이 동이네. 그죠? 이쪽이 동태평양, 이쪽이 서태평양. 그러니까 기역이 아니라 니은이죠. 틀렸다. 됐지? 될까요? 자, 이번에 니은의 따뜻한 해수층의 두께는 평상시보다 얇아진다. 자, 니은의 따뜻한 해수층. 될까요? 잘 못 갔잖아. 지금 우리 엘니뇨 하고 있는 거야. 잘 못 갔지. 그죠? 찬물이 많이 못 올라왔지. 됐죠? 그러면 따뜻한 게 조금 더 많이 남아있겠죠? 조금 더 두꺼워져야겠죠. 그죠? 틀렸네.
됐지? 자, 디귿번에 엘니뇨 모의풍색이 약했겠죠? 이게 약하니까 남동무역 풍에서 잘 못 갔겠지, 그죠? 이게 잘 안 됐겠지, 그죠? 맞는 말이다, 그죠? 자, 따라서 2019 11월 고1 통합과학 19번 모의고사 문제 선생님 교재 30번이고요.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